야당 탄압을 중단하라며 국민의힘 당사에 돗자리를 깔고 김문수 당대표 후보가 밤샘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제 김건희 특검이 당사 압수수색을 집행하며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압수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송언석 원내대표 등 당 지도부도 밤새 당사를 지키며 특검 출입을 막았습니다. 국민의힘이 완강하게 거부하면서 결국 압수수색은 진행되지 못했지만 국민의힘은 긴급 의원총회를 열고 특검 수사에 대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전한길 사태에 이어 압수수색까지 겪으며 혼란 속에 진행된 마지막 합동연설회는 폭우 피해로 온라인으로 진행됐는데 끝까지 찬탄과 반탄 후보들은 서로를 향해 비난의 화살을 퍼부었습니다.
국민의힘을 민주당으로 바꿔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민주당에 가서 당대표 하시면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외쳐보십시오. 윤어게인, 윤어게인, 윤어게인. 싹 다 낙선입니다.
특검의 압수수색이 언제 재개될지 모르는 상황에다 경징계로 기세가 오른 전한길 씨까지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전당대회 기간 내내 국민의힘 위기감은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